안녕하세요. 대전 길맨비뇨기과 원장 김상현입니다. 자, 오늘은 조루 수술 후 성감이 떨어지는지 이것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성감이라고 하는 게 성적인 감각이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린다면 성행위 시에 감각이잖아요. 그 감각이 떨어지느냐? 그건 맞습니다. 감각은 떨어져요. 왜? 조루 수술이라는 것 자체가 감각을 떨어뜨리기 위한 것이니까요. 그런데 이 감각을 아무나 떨어뜨리냐? 그렇지 않습니다. 감각이 비정상적으로 예민하신 분들을 정상적으로 낮추는 거예요. 성적인 감각이 정상적인 사람은 수술하지 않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조루수술은 성적인 감각, 즉 성감을 떨어뜨리는 게 맞습니다. 수술 전에 민감도 테스트를 통해서 감각이 정상인 분들은 수술을 하지 않습니다. 감각이 예민하신 분들만 수술을 통해서 감각을 떨어뜨리는 것입니다.